안녕하세요. 유치부 교사이자 청년인 정혜민입니다. 먼저 간증의 자리에 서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저를 인도하시고 함께 해주시는 하나님께서 하신 일에 대해 간증하고자 합니다. 퇴사하고 앞으로 어떤 일을 할지 고민이 많아 청년부 모임 중에 나누었는데 간사님께서 간호대학에 지원해보는 건 어떠냐고 하셨습니다. 사실 생각해본 적도 없어서 기도해보겠다고 말씀드리고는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지금 시도하고자 하는 일이 하나님의 일이 맞는지 확신은 없지만 반대하시면 안 하겠습니다. 하고는 확신과 평안을 달라고 간구했습니다. 그렇게 기도할 때에 마음속에 평안과 감사가 나오는 걸 보고는 간호학과에 편입생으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성적으로는 자신이 없어서 면접이 있는 곳으로 준비하고 3개의 대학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면접에서 이상하게도 떨지 않고 잘 보게 되었는데 그 중에서 가까운 곳으로 갔을 때에는 면접 볼 때부터 붙을 것 같다는 확신을 마음에 주셨습니다. 추가 합격을 기다려야 했지만 하나님께서 이끄실 것이라 믿고 기도하면서 기다렸습니다. 최종적으로 두 군데에 붙어 확신을 주셨던 곳으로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학교에 붙고 나서도 걱정이 많아졌습니다. 21살 대학생들과 원만한 교우관계를 유지할 수 있을지, 1학년 수업도 들어야 하면 학점 관리를 어떻게 할지 고민하고 있었는데 하나님은 제 걱정이 무색하게 하셨습니다. 첫날부터 같은 나이대의 편입 동기들과 밥을 먹게 되면서 수업 내용이나 모르는 것들은 서로 공유하면서 친해지게 되었습니다. 또 학점 인정이 되어 1학년 수업을 병행하지 않아도 되었습니다. 어려운 과목은 스터디를 진행해 주시는 선배님도 있어서 무사히 한 학기를 마칠 수 있었습니다. 금전적인 부분도 놓고 기도하던 중에 하나님은 근로장학생이 생각나게 하셨습니다. 학교에 마땅한 자리가 없었다가 도서관 야간 근무를 뽑는다고 동기가 알려줘서 아, 생각나게 하신 게 이거구나 하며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면접을 보고 기다리던 중에 학교 측에서 방학 때에도 근무가 가능하냐고 여쭤봤습니다. 방학 중에 부족한 공부를 채워야 할지 돈을 벌지 고민하고 있던 터라 한 줄기의 빛이 내려오는 것 같은 기분이었습니다. 두 개를 병행할 수 있고 업무 환경도 좋아 감사하며 근무하고 있습니다. 저를 위해 가장 좋은 것을 예비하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항상 기도로 도와주시고 위로해주시는 목사님과 사모님, 가족들과 성도님들께도 감사드립니다. 앞으로의 길도 인도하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이만 간증 마치겠습니다.